네, 에코아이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1% 캔들헌터입니다. 자, 오늘 이제 2023년도 마지막 거래일을 앞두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이 에코아이가 신규 상장 이후에 초반에는 따상을 가고 난 다음에 진짜 끝없이 하락을 했죠. 끝없이. 자, 끝없이 하락을 하고, 자, 저점을 한번 형성한 다음에 제가 처음 이렇게 양봉이 나왔을 때 시그널을 보고, 자, 지금부터 반등 시작이다. 자, 이렇게 앞전 영상에서 한번 설명드린 바가 있어요. 자, 이렇게 제가 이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패턴들을 알 수 있었던 배경과 그리고 현재 이 에코아이가 가지고 있는 사업성, 자, 이 사업성이 향후 2024년도까지 부각받을 수 있는 그런 사업인지, 이런 부분들을 제가 중점적으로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 신규 상장주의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테마의 특성도 절대 무시를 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그 테마의 특성에 맞는 대응 전략까지 오늘 이 영상에서 제가 담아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끝까지 한번 집중을 해주시면은 분명히 이 수익으로 직결될 수 있는 방향성에 대한 부분들을 한번 알고 가실 수 있을 것이다. 일단 이렇게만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이 에코아이 같은 경우에는 우리 흔히 알고 있는 온실가스, 그러니까 탄소 배출권 관련 사업으로 매출과 수익을 만들어내는 회사입니다. 자, 결과적으로는 지금 계속적으로 이 탄소 시장에 대한 부분들 계속 거론이 되고 있어요. 온실가스 감축 사업에 대한 부분들은 향후 계속적으로 유망한 산업이다. 유망 사업이기 때문에 저는 이 기업 가치적인 측면을 떠나가지고 이 산업 전망군 자체가 되게 좀 밝다라고 생각을 해요. 다만 근데 이런 부분들을 평가받기가 힘든 시장이었던 이유가 최근에 이 IPO 공모 시장의 열기가 너무나도 강했었고, 자, 그로 인해 가지고 살아남는 시장들은 2차 전지와 이 반도체 관련 사업을 하는 신규 상장주들만 어떻게 보면 시장에서 계속적인 상승을 이어나가더라. 대표적인 예가 에이지그랜드, 자, 이 기업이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에코프로 머티라는 기업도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 아시다시피 2차 전지 관련 사업을 하는 그런 회사이기 때문에, 자, 이런 종목들이 아무래도 좀 시장에서 많은 부각을 받았다. 자, 에코아이는 사실상 조금은 뒤늦게 부각을 받은 상황이에요. 근데 저는 결론만 말씀드리자라고 한다면은 이 에코아이 <clears throat> 지금부터가 시작이에요. 지금부터가. 자, 악성 매물대들 충분히 지금 흡수를 하고 있는 차트라고 봐지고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제 막 반등에 나와주려고 하는 상승 이후에 처음으로 눌러주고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시점부터는 장기적인 우상향 패턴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일단 이렇게만 결론적으로 이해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도 어쨌든 지금 현재 이 에코아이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구체적으로 어떤 이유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느냐, 단순히 차트적 관점 말고 자, 어떤 부분들 때문에 그러는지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에코아이 리스크 관리 보고서에 대한 내용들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 자, 여기에 담겨 있는 내용들은요, 실질적으로 이 메이저 증권가에 있는 애널리스트들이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 어떠한 내용들을 조금 참고하면 좋을지에 대한 그런 부분들에 대한 내용이 담겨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마이너스 triple B 등급을 판정받은 아주 양호한 상태다. 일단 이렇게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안에 있는 내용들을 한번 살펴본다라고 하면요. 자, 제일 중요한 거, 자, 이 탄소 중립에 대한 이 규제가 강화된다라는 것 좀 알고 계실 거예요. 자, 2024년부터 ESG 규제 강화에 대한 계획안에 대한 내용들이 현재 리스크 관리 보고서 안에 들어가 있다. 일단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 에코아이가 어떠한 사업성을 가지고 있고 직접적인 매출 구조는 어떻게 형성이 되어 있는지, 자, 그런 부분들을 조금은 더 알기 쉽도록 요약해 놓은 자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추후에 대응 가격과 중장기적 목표가도 포함이 되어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자, 이 자료를 꼭 한번 에코아이 주주분들이라면 받아보셔가지고 매매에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다. 자, 일단 이렇게 제가 내용을 좀 전달을 드리면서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010-5765에 자, 2186번, 010-5765-2186번으로 에코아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 영상 끝나는 대로 확인해서 리스크 관리 보고서 파일들을 다 직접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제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요. 자, 제가 왜 이렇게 기업적인 뭐 재료적인 산업적인 측면을 떠나가지고 이 종목의 수급을 한번 본다라고 하면은 지금 이 종목이 당장에 단기간 안에 상승이 나올 수 있는지 아닌지를 알 수가 있어요. 자, 이 에코아이는 신규 상장주의 특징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었죠. 자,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 매물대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지금 여기 보여있는 매물이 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초반에 상승 흐름 나왔죠. 자, 그러고 내린 음봉이 내린 음봉. 여기에 매물대가 많이 쌓였다고. 자, 그렇기 때문에 바닥을 다지고 난 이후 시점에서 지금 여기 양봉들 보이 세 개 양봉. 이 세 개의 양봉이 가장 많은 거래량을 발생을 시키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렇게 윗꼬리가 달린 자리들이 지금 보시면은 앞전에 물려 있었던 매물대들을 흡수하는 캔들이라는 거예요. 흡수 캔들. 당연히 물량을 흡수를 한 차례 해야지 재차 기술적 반등이 나올 때 가로막는 매도세가 없어지는 효과를 발휘해가지고 더 크게 도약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에코아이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은 매물 소화하고 지금 주가가 떨어지고 있죠. 이렇게. 그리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22일 이평선, 이 생명선 부근에서 지지를 받은 모습입니다. 자, 얘 바로 다음 주 반등 나와요. 무조건.
그렇기 때문에 팔지 말라, 에코아이 주주분들. 일단 단기적인 측면에 대한 부분들로서 말씀드리자면은 지금 매물을 흡수를 하고 있고 지지를 받았고 신규 상장주에 대한 종목들이 순차적으로 반등이 나오고 있다. 자, 그로 인해 가지고 에코아이도 따라서 기술적 반등이 나올 것이고 산업적인 측면에서도 어쨌든 이 탄소 규제 관련된 탄소 배출권 관련되어 있는 부분들로 충분히 부각받을 여지가 많기 때문에 지금 이 고점을 향해서 다 나아가고 돌파가 나올 것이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결론이라는 겁니다. 자, 가장 중요한 것은요, 이렇게 매물 소화 과정과 눌렀다 가는 과정 속에서 거래량이 없이 빠졌다라는 거, 그리고 돌파하는 시점에 의미 있는 저항대 구간대에서 거래량이 터졌다는 점. 자, 이런 두 가지 이유가 기술적 반등으로 인해 가지고 6만 원대를 뚫어줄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하는 지표가 되는 부분인데요. 더 중요한 사실은 여기에서 물량을 흡수를 하는 패턴이 나와야지 돌파가 나옵니다. 자, 그거는 당연히 거래량이 중요하겠고요. 그리고 시장의 전반적인 분위기가 뒷받침이 되어야 됩니다. 자, 그로 인해 가지고 우리가 고점 부근에서 매도하고 다시 조정 구간에서 반등이 나오기 직전에 추가로 매수를 하고, 자, 이렇게 치고 빠지고를 잘 해야 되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자, 여기에 대한 구체적인 가격 대응 전략에 대한 부분들 아까 제가 말씀드렸었던 이 에코아이 기업 리스크 보고서 파일 안에 전부 다 들어가 있으니까요. 이 부분들 절대 놓치지 마시고 대응 가격과 중장기적 대응 가격, 중장기적 목표가, 자, 이런 부분들도 꼭 한번 참고하시라는 의미에서 한 번 더 제가 강조드리겠습니다. 자, 구독만 눌러주시면은 제가 이 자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5765-2186번호로 자, 에코 혹은 에코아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에코아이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들을 조금 알아봤고요. 자, 여기서 끝날 부분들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우리가 2024년도에 어떤 종목들을 관심 있게 살펴봐야 될지에 대한 자, 핵심적인 정말 큰 대박이 날 수 있는 한 종목을 제가 준비했습니다. 자, 이 한 종목에 대한 정보만 알고 가시더라도 2024년도 다른 종목들 찾아볼 필요도 없어요. 자, 긴 시간 아니고 2분만 집중하시면 여기에 대한 내용 제가 전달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끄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시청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2024년도 왕대박 종목. 자, 유효율이 무려 13,000%를 자랑하는 현금성 자산이 아주 많은 기업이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이제 막 최저점을 형성을 하고 매수의 기회를 주고 있는 자리인데요. 이미 지금 기관과 외인, 자, 그리고 수많은 메이저 세력들은 이미 바닥에서 물량들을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단위 금액이 보이시죠? 자, 100만원 단위 금액인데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740억을 순매수 중에 있고요. 자, 그리고 기관 같은 경우에도 570억.
자, 그리고 보시면 연기금이랑 사모펀드가 들어왔어요. 자, 지금 각각 240억, 220억으로 자, 작은 규모가 아닌 자, 이렇게 1천억 가까운 자금들이 현재 지금 전부 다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연기금이 들어왔다라는 말 자체는 안정적으로 주가를 우상향시킬 의지가 있을 때만 들어오는 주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현재 지금 시점에서 자, 연기금도 이렇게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사실. 자, 이 부분들이 주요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종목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현재 지금 보이시는 차트가 주봉 차트인데, 자, 저점을 형성하기 위해서 하락 추세를 이어가던 와중에 바닥 구간에서 바로 대량 매집이 들어왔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시도를 하고 한 차례 눌러준 시점에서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자, 이렇게 반등 초입 구간에 위치한 종목이다. 자, 바로 차트를 보시는 분은 다들 아실 겁니다. 자, 이렇게 추세의 변곡 시그널이 나와준 자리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최저점인 구간인 만큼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매수를 해야 된다. 자, 이렇게 일단 강조를 드리면서요. 지금 단순히 그냥 뭐 차트가 저점이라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5가지 투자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왕대박 핵심 투자 포인트. 자, 첫 번째 같은 경우는 국내 1위 핀테크 D사와 합작법인을 설립을 했다. 자, 1년 유보금만 무려 3조 원. 자, 국내 1위 핀테크 D사가 실질적으로 유보금 3조 원을 가지고요. 이 NFT, 자, 증권형 토큰 관련 사업을 추진을 하고자 지금 계획 중에 있는 종목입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13,000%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현금성 자산에 대한 가치가 엄청 크기 때문에 주가를 부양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 고배당 정책이라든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관과 외인, 연기금, 너나 할 거 없이 메이저 수급들이 현재 모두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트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을 시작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못해도 최소 2024년도 400% 이상 상승을 예상하는 종목인 만큼 지금 현재 구독자 여러분들이 꼭 한번 관심을 가지셔서 접근을 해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오늘 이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종목 내가 한번 받아서 수익을 내보고 싶다. 2024년도에 정말 한번 왕대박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010-5765-2186 번호, 자, 여기로 왕대박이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요. 제가 영상 마무리하는 대로 그리고 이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특별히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왕대박 종목을 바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꼭 한번 받아보셔가지고 2024년도 자, 1년 내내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